안녕하세요. 차움 한방진료센터 한의사 전문의 조희진입니다. 갱년기에는 인체 상부로 증상이 많이 나타납니다. 얼굴에 열이 올라 화끈거리고 수면의 질이 떨어져 불면증에 이르기도 합니다. 갱년기 불면증 개선에 도움되는 혈자리는 완골혈과 예풍혈입니다. 이 혈자리는 그 귀 뒤에 있는 뼈 및 움푹 들어간 곳에 위치하는데요. 이곳을 엄지손가락으로 5초간 지그시 눌러주고 10번 정도 원을 그리면서 마사지하듯 문질러주면 됩니다. 이 혈자리를 누르면 자율신경계를 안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를 통해 불안, 불면, 두통, 안구 불편감 뿐만 아니라 발한, 열감, 신경증 등 갱년기에 나타나는 자율신경 실조 증세를 완화하는 데 도움될 수 있습니다. 뒷목 근육의 경직이나 두피 경직을 풀어줘도 수면의 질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예전에 목과 어깨가 뻐근할 때 활용하는 혈자리로 알려드렸던 풍지혈, 견정혈 등도 같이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중년 여성 환자분들 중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에는 가만히 있다가도 화가 나요 라며 자신의 변화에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이러한 감정 변화와 함께 얼굴이 빨개지면서 열이 쉽게 가라앉지 않거나 명치가 답답하고 갑자기 심장이 두근거리는 증상도 동반되곤 하는데요. 이는 갱년기 화병 증상으로 제대로 풀지 못하고 누적된 스트레스가 호르몬이 변동하는 갱년기 시기에 폭발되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이 경우 환자분들에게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단중혈을 풀어주라고 말씀드리는데요. 단중혈은 양쪽 유두를 잇는 선 중간, 명치 약간 위쪽에 위치합니다. 진료할 때 이곳에 손을 대기만 해도 아파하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이곳을 눌렀을 때 통증이 심하다면 본인이 지금 화가 많이 쌓여있는 상태구나 라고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단중혈을 눌렀을 때 통증이 있을 때마다 수시로 부드럽게 꾹꾹 눌러주시거나 주먹으로 원을 그리며 마사지 해주세요. 시간이 지날수록 전보다 아픈 정도가 감소되는 변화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손, 발에도 화를 다스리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손가락에 있는 소부혈, 발에 있는 행간혈인데요. 소부혈은 네 번째 손가락과 새끼손가락 사이를 따라 내려왔을 때 손과 손바닥 중앙이 교차하는 부위에 위치합니다. 허리를 펴고 앉아 천천히 심호흡을 3회 정도 한 후에 지압을 시작해 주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5초 정도 소부혈을 지그시 지압하고 지압을 풀면서 숨을 내쉬고 양손을 번갈아 5번 정도 반복해 주세요.
행간혈은 엄지발가락과 둘째 발가락 사이 발등과 발바닥 경계면 위쪽에 있는 혈자리입니다. 한의학에서는 눈병이나 생식기 염증 등 염증 질환에도 많이 활용하는 혈자리인데요. 열감이나 불면증 증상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갱년기 증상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분비가 급감하면서 내 몸이 이러한 호르몬 변화에 적응하지 못해 발생합니다. 이러한 호르몬 변동에도 신체가 잘 적응해서 항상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삼음교입니다. 삼음교는 종아리 내측 복숭아뼈에서 손가락 4개 너비만큼 올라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소화 및 비뇨생식기계 건강에 활용되는 중요한 혈자리입니다. 생리불순, 생리통, 냉과다분비 등 여성 생식기 질환이 있을 때 대표적으로 활용하는 혈자리인데요. 특히 에스트로겐 감소와 관련되어 우울증을 겪고 계신 경우 삼음교를 자극해 주세요. 뇌신경 전달 물질이 균일하게 분비되면서 우울증 완화에 도움이 된다는 기전이 최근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삼음교를 엄지로 3초간 5번에서 10번 정도 지그시 눌러주세요. 두 번째로 관원혈이라는 혈자리입니다. 관원혈은 배꼽에서 손가락 4개 넘비만큼 내려간 곳에 위치합니다. 이 혈자리는 한의학에서 양기의 근본, 원기에 관여하는 중요한 자리로 여겨집니다. 생리불순, 발기부전, 남성 성기능 저하 등 생식기계 질환에 많이 활용이 됩니다. 진료 시 복진을 했을 때 이 부분이 차거나 쑥 꺼지는 느낌이 드는 경우 환자분에게 뜸치료나 보약치료를 말씀드리기도 합니다. 이곳을 누워서 손가락이나 도구 등을 이용해 수직으로 누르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숨을 내쉬면서 3초에서 5초 정도 깊게 누른 후 숨을 들이쉬면서 손을 천천히 떼면 되는데 이를 30번에서 50번 정도 반복해 주세요. 호르몬 분비량이 줄면 자궁을 지지하고 방광이 새는 것을 방지해주는 근육이 약해집니다. 이러면서 요실금, 빈뇨, 방광염, 배뇨통 등이 발생하기 쉬운데요. 이때 골반에 있는 환도혈과 차료혈을 지압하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환도혈은 고관절 허벅지에서 가장 튀어나온 부분과 엉치뼈를 3등분한 지점 중 바깥 3분의 1 지점에 위치합니다.
쉽게 엉덩이 가운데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부분은 손으로 누르기가 아마 어려우실 겁니다. 마사지 공을 깔고 앉아 부드럽게 지압하거나 폼롤러 등을 이용해 부드럽게 자극하는 거를 많이 말씀드립니다. 즉, 골반을 지지하는 근육을 부드럽게 자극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실제로 자극을 했을 때 통증이 굉장히 심하게 느껴지거나 아, 내가 여기가 많이 뭉쳐있구나 라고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차료혈은 한의학에서 소변과 관련된 질환에 많이 활용해온 혈자리입니다. 해부 생리학적으로는 비뇨생식기계와 관련된 신경이 지나가는 자리이기도 한데요. 정확히 차료혈을 자극해 주기보다 천추 전반적으로 부드럽게 자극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강한 지압 자극은 꼬리뼈 미세골절에도 영향을 줄 수 있으니 항상 조심해 주세요. 오늘은 갱년기 증상에 도움을 주는 여러 혈자리를 알아봤습니다. 일상생활 중 틈틈이 지압을 실천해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고 건강하게 갱년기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갱년기와 관련된 고민이 있다면 바로 댓글창에 질문과 하고 싶은 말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